아, 왁싱한 후에 목욕탕을 못 가겠어요.
좀 위생적이라고 하더라고요.
하, 처음 듣는 말인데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요.
어, 그냥 자기 몸이니까 개인의 자유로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가만히 자연적으로 나가 몸에 난, 난 거를 없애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거라.
우리 세대는 그렇다 아이가, 그죠?
안녕하세요. 어떤 할머니께서는 아무래도 손녀 같은 마음에 그러셨는지 직접 오셔서 어머, 원래 털이 없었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나온 경험이 있습니다. 직업적으로 꼭 필요해서 하는 사람들이나 본인의 만족을 위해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너무 안 좋게만 바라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왁싱이나 제모는 원하지 않는 체모 부위를 몸에서 제거하는 방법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제모라고 알려진 방법으로는 똑같은데, 왁싱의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이제 털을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털을 물리적으로 제거했을 때 나타나는 모낭염이라든지 피부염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손상을 줄 수 있는 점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레이저 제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모 레이저를 이용해서 털을 영구적이나 혹은 지속적으로 이제 털을 안 나게 하는 방법이 레이저 제모 방법입니다. 보통 우리가 털을 일반적으로 털이 하는 기능들이 있는데, 제모를 해서 털이 일시적으로 혹은 영구적으로 안 난다고 해서 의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젊은 분들 특히 이제 원하지 않는 체모 부위를 제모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제모를 하게 될 때는 내가 일시적으로 제모를 원하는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털을 없애고 싶은지에 따라서 이제 목적에 맞게 이제 제모를 하게 되는데, 보통 왁싱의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털을 자극해서 털을 뽑아내거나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털에 손상을 많이 줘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내가 제모를 원한다, 그렇게 하면은 올바르게 이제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게 올바르실 것 같아요.